작은 실천이 사업으로 연결되는 좋은 습관 AODO 리치와 제이를 만나다의 박진입니다. 리치와 제이를 만나다 시간은 글로벌 아미 창업자 리치 디버스와 제이 벤앤들의 연설과 저서를 발취하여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리치 디버스는 아메이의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이 가지고 있는 10가지의 특징을 언급하며 이 10가지 중 일부만이라도 완전히 체득한다면 아메이 사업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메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10가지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들어보시죠. 오늘 저는 아메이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는 지난 수십년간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을 개발하고 완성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중에는 아메이에 합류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아마도 가입은 했지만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하셨을 것입니다. 아메이의 가능성을 믿고 싶지만 동시에 믿기 어려운 점도 있을 겁니다. 믿고 싶기에 이곳에 오신 걸 겁니다. 또한 아메이 비즈니스를 오래 해오신 분 중에는 용기를 내어 아메이 가입을 권유해 봤지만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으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아메이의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은 엄청나게 대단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대수롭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세월 동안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을 개발하고 완성해가면서 우리가 고려했던 바를 적어보았습니다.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의 특징을 적다 보니 1 0 개로 압축할 수가 있다군요. 뭐1 0 가지 이상으로 풀어볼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이 10가지 포인트에 대해 이야기하며 우리의 세일젠 마케팅 플랜이 왜 중요하고 특별한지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업이 힘들 때이 10가지 포인트들을 생각해보고 이들 포인트 중 일부라도 완전히 체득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한들 아메이에 대한 여러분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아메이 사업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중에는 남보다 운이 좋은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인생에서의 중요한 가치를 배운 저는 운이 좋은 편입니다. 한 예로 아버지는 세상에 할수 없는 일은 없다라고 항상 말씀했습니다. 할수 없는 일이란 없다. 무슨 일이든 가능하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교훈을 결코 잊은 적이 없습니다. 이것도 할수 없다 저것도 할수 없다고 변명할 때면 아버지는 한 번만 더 못한다고 하면 혼쭐이 날줄 알아라라고 말씀하시곤 했죠. 다행히 혼나지는 않았고 또 다행히 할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습관을 갖게 됐습니다. 불행히도 어떤 가정에서는 부모가 자녀에게 할수 없다며 길을 꺾곤 합니다. 또는 매사에 할수 없다는 말을 달고 사는 친구를 두신 분들도 있겠죠. 여러분의 꿈이나 아이디어에 대해 네가 할수 있겠어? 라며 길을 걷는 친구들 말입니다. 다행히도 저는 언제나 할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자랐습니다. 제 부친은 또한 항상 너 자신만의 사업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신의 사업을 한다는 것. 그것은 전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목표와 일치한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자유는 매우 귀중한 것으로 모든 사람들은 자유를 원합니다. 전세계 많은 나라에서 특히 공산주의 국가, 경찰 국가, 독재 국가에서는 여전히 정치적인 억압이 존재합니다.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만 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같은 자유국가에서는 오늘 밤처럼 미팅에 자유롭게 참석할 수 있고 의사를 밝히기만 하면 얼마든지 자신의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창업에는 어려움이 따르는데 그건 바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유국가에서의 자유로운 창업은 가능하지만 많은 돈을 필요로 하기에 자신만의 사업을 한다는 것은 사람들의 능력 밖의 일이 되곤 합니다. 뭐 자신이 모아둔 돈이 좀 있거나 부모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사정이 틀리겠지만 뭐 그럭저럭 생계를 꾸려가고 있다면 창업에 필요한 신용을 쌓거나 현금을 모을 여유는 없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제가 아는 한전 세계 어디에서도 아메이 비즈니스가 자신만의 사업을 하기에 가장 쉬운 기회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에는 차별과 제한이 없습니다. 경제적 여건이나 교육 수준은 상관없습니다. 뭐 교회를 다니든 절을 다니든 상관없습니다. 피부색도 상관없습니다. 그 어떠한 제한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나만의 사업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메이와 함께라면 자신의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굉장하지 않습니까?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첫 번째 포인트와 관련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업으로 성공을 거두지 못하는 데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제적인 요인입니다. 창업에는 자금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좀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만나는 사람들 중 몇몇은 언젠가는 자신만의 사업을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왜 망설이는지, 왜 당장 실행에 옮기지 않는지 물어보면 언제나 내년에 하겠다고 답합니다. 내년이 되면 또 내년에 하겠다고 하죠. 그 이유는 자금 때문입니다. 주유소를 열고 싶더라도 수만불에서 수십만불의 자금이 필요한데 누가 불확실한 일에 많은 돈을 쓸 만큼 여유가 있겠습니까? 초기 비용 부담이 적은 아메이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은 누구에게나 권유할 수 있게 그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자, 창업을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피자 레스토랑을 꼭 해보고 싶지만 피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른다고. 남성복 매장을 열고는 싶지만 뭐 남자 옷에 대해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창업 아이디어는 많지만 모두 다 상당 수준의 전문 기술과 지식을 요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의사가 되고 싶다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만 이를 달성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8년에서 10년간의 교육과 만만치 않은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하루 종일 얘기할 수는 있어도 이를 달성하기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아메이가 해결책이 될수 있습니다. 자, 의사가 되려면 우선 의대에 붙어야 하고 일정 수준 의 이상의 성적을 내야 합니다. 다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아메이는 여러분의 지적 능력을 테스트하거나 IQ가 얼마인지 묻지 않습니다. 몬테나주 미줄라에 거주하는 루비 보울즈라는 분이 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을 찾은 사람에게서 아메이 비즈니스에 대해 소개를 받고 가입을 했고 이 아메이 비즈니스에 대한 자료들을 받았습니다. 가입을 권유한 사람은 그대로 떠나 다시는 소식을 듣지 못했고 그때 받은 자료는 그대로 벽장에 넣어두었죠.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낙심하고 우울했던 어느 일요일 아침 보울즈는 벽장에 놓아두었던 아메이 비즈니스 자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관련 자료를 읽기 시작한 그녀는 흥분하고 말았습니다. 아, 이건 정말 멋진데? 이거라면 내가 할수 있겠어. 이렇게 보울즈는 몬테나주 산악지대의 작은 마을 미줄라의 조용한 거실에서 아메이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을 읽었고 그 뜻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아침부터 주위 사람들에게 아메이에 대해 전파하기 시작했고 결국 성공적인 ABO 리더십을 꾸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는 아메이가 어떤 비즈니스인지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보울즈가 가졌던 건 작은 ABO 포켓 매뉴얼이 전부였습니다. 작은 매뉴얼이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지는 않지만 아메이 비즈니스를 이해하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자, 여러분 친구 중 누군가가 난 이미 중고차 사업을 하고 있는 걸 비누를 전달할 생각은 없어라고 하면 말문이 막히시죠. 자신이 엔지니어다 뭐다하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겠죠. 저희가 비누를 전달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것도 정기적으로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제품 전달을 하려면 사람들이 원하는 물건을 전달해야 합니다. 저는 사람들에게서 온갖 얘기를 듣습니다. 나는 부동산업에 뛰어들고 싶어요. 수십만 달러짜리 거래를 성사시키고 싶지 비누를 전달하고 싶지 않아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부동산업에도 수십만 달러짜리 거래가 자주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매일 사용하는 일상용품의 전달은 자주 일어납니다. 아메이와 L.O.S. 그룹에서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을 뿐만 아니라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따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모임에 참석하여 어떤 질문에도 답해줄 수 있는 경험이 많은 좋은 스폰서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보울즈의 사례에서처럼 작고 간단한 매뉴얼로도 아메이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두 번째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거창한 내용은 아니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아메이 사업은 누구나 쉽게 배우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공의 가능성 또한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화학의 화자도 모르는 제가 화학 산업에서 크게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기도 합니다. 제가 꼽은 아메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세 번째 포인트는. 우리 사업만의 독특한 특징과 관련 있습니다. 아메이 비즈니스는 가족 비즈니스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물론 독신인 분들도 아메이 사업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에서 두드러진 경향으로 많은 수가 맞벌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적 상황 때문에 서로 각자의 사회생활을 꾸려가고 있죠. 각자 직장 동료들과 어울려 시간을 보내고 가족 생활은 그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메이 비즈니스는 가족 단위의 비즈니스입니다. 뉴욕의 한 경영자들의 모임에 강연을 위해 갔을 때의 일입니다. 제 양쪽에는 우리 경쟁업체의 대표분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자, 이건 실화입니다. 왼쪽에 있던 경쟁업체 대표가 아메이에서는 진짜 이룰 걸다 이뤘네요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무슨 말이냐고 물었죠. 지난 세월 동안 저희는 남자들만 모집했는데 아메이에서는 부부 모두가 참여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여성들까지 사업에 참여시켰다면 진짜 큰 성공을 얻었을 텐데요. 저는 그렇군요라고 답했습니다. 자, 몇 분도 지나지 않아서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던 경쟁업체 대표가 제게 말을 걸더군요. 아메이에서는 진짜 다 유원네요. 저는 이번에도 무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저희는 여자들만 모집했지 남자들을 끌어들이지는 못했는데 아메이에서는 둘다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남녀 모두 참여시킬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요. 당시 아메이는 이두 업체보다 작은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속으로 아메이가 이들 회사를 따라잡을 것이라고 확신했고 결국 따라잡았죠. 그분들은 아메이가 가족단위 사업인 점에 대해 말한 것입니다. 제이와 제가 초창기 뉴트리 라이트 비즈니스에 참여하면서 구체적으로 부부 모두가 참여하는 사업으로 구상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언제나 가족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중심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힘의 원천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아메이 사업을 가족 기반으로 할수 있다면 세계를 보다 좋은 곳으로 만들고 많은 사람들의 경제 사정을 개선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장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여기 모이신 분중 상당수가 부부입니다. 가족 사업으로 같이 하고 계십니다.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는 더블 다이아몬드인 존과 펫 핸드릭스 부부의 자녀가 최근 아메이 랠리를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ABO 분들의 자녀들만 참여할 수가 있었는데 참여한 자녀들은 하나같이 자신의 부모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밤마다 미팅에 나가고 모임을 개최하고 컨벤션에 참석하고 이번에는 두바이에 갔다가 다음번에는 하와이에 가야 하고 크루즈를 타러 갔다가 일본으로 또 떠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아요. 가족 모두를 위해 사업을 일으키려 애쓰시는 걸 아니까요. 자녀들은 불만을 토로하는 한편 자신들이 가족 사업에서 맡고 있는 역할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한 아이는 자신의 집에서 열리는 모임에 참석하는 사람들에게 커피를 대접한다고 합니다. 손님들에게 대접할 음식 만들기를 돕고 모임에서는 커피 메이커 옆에 대기하고 있다가 모든 참석자들에게 커피를 대접합니다. 자, 또 다른 아이는 현관에서 참석자들을 기다리고 맞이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제품 정리를 돕거나 제품 주문서를 정리한다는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자녀들은 가족 사업의 성공을 위해 자신이 어떻게 참여하고 있는지에 대해 얘기했다더군요. 아메이 초창기 때 새로운 도시를 방문하게 되면 그곳 호텔을 찾아가 이곳에서 500명을 초청해 모임을 할 텐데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묻곤 했습니다. 500명이 온다고 하니 공짜로 쓸수 있다고 하더군요. 대신에 호텔에서는 그날 밤 모임 장소에 바를 열었습니다. 바를 통해 크게 한몫 벌려고 했겠죠. 호텔 뱅킷을 공짜로 빌리는 건 이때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이 바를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에서 한가하게 시간을 보내려고 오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족 단위로 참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랜드 레피지에서 처음으로 대규모 컨벤션을 개최했던 헨트린드 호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참석자들이 3일 동안 머무는데 대목 장사가 될 것으로 기대하며 바 텐더 수를 두 배로 늘리더군요. 바가 사람들로 넘쳐날 것으로 기대했던 그들은 크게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다들 모임에만 참석하고 아무도 바를 찾지 않았습니다. 정말 훌륭한 비즈니스 아닙니까? 아메이의 모든 여행 프로그램은 두 분을 모두 초청합니다. 부부 중한 분만 활발히 활동 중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는 아메이의 성공 비결 중 하나이자 아메이만의 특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다양한 회사에서 일하고 있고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아메이에서는 항상 가족과 함께 합니다. 사람들에게 암웨이에 대해 설명할 때나 가입을 권유할 때이 얘기를 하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암웨이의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의 특징인 손쉽게 나만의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 누구나 쉽게 사업을 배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 사업 등은 암웨이에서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 말씀드릴 포인트는 경쟁에 관한 것입니다. 회사를 다녔던 분들 중에는 회사에서 승진할 때가 됐는데 갑자기 새치기 당한 경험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또한 갑자기 원치 않는 부서로 옮겨야 한다거나 담당 구역을 절반으로 줄이는 등 일방적인 대우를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메이에서는 사정이 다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으로 수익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룹에서 크라운 리더가 나왔다고 다른 사람의 보너스를 깎을 궁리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크라운의 탄생을 기뻐하고 계속해서 높은 성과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죠. 그 결과 보다 많은 크라운 리더가 이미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 성취될 겁니다. LA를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그날 밤 모임에 9000명 가량의 ABO 분들이 참석하여 새롭게 다이아몬드를 달성하신 분들을 축하했습니다. 다이아몬드 분들은 아메이를 통해 자신들이 이룬 기대 이상의 성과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새로 집을 장만한 분도 있었습니다. 새로 자동차를 마련한 분도 있었습니다. 모임 후 어떤 여자분이 앞쪽에 있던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분들이 그렇게 많은 돈을 벌었다니 잘된 일입니다. 하지만 아세요? 아메이는 저에게 그보다 훨씬 중요하답니다. 그날 새 학기가 시작해서 아이들을 학교에 보냈다고 말하며 그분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오늘은 제 아이들이 새 옷을 입고 등교한 첫날입니다. 지금까지는 항상 헌 옷을 입혀야 했죠. 언제나 재활용 센터나 이웃이 물려준 옷을 입어야 했죠. 오늘 아침 새 신발을 신고 대문을 나서는 아이들을 보고 제가 얼마나 감격했는지 모르실 거예요. 이는 아메이의 정수를 보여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경제적인 성과와 더불어 더큰 의미를 아메이 비즈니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물은 적이 있습니다. 영국에는 왜 가나요? 호주에는 무슨 이유로 갑니까? 저는 거기에 영국과 호주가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영국과 호주가 있기에 우리가 가는 겁니다. 아메이 비즈니스는 전 세계 어느 나라, 어느 문화에서나 적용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나 아메이가 제공하는 사업 기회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누군가와 이런 대화를 했습니다. 그 사람은 "빚이 있다면 일을 더 열심히 하겠죠."라고 했고, 저는 "그 말은 맞을 수 있지만 빚을 권장하지는 않겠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다른 이유 없이 그저 할 일이 있기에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고, 아메이라는 절호의 기회가 있음을 모르는 사람도 있기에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철학을 갖고 일한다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제 다섯 번째 포인트는 매우 간단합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여러분은 자신의 사업을 가질 수 있고 쉽게 사업을 배워갈 수 있고 또 가족 사업을 꾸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파트타임으로 아메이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메이가 아니라면 다른 어디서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겠습니까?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마십시오. 도박을 하시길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던 일을 그만두지 마십시오. 우선 파트 타임으로 시작해서 스스로 할수 있음을 증명하십시오. 아메이 비즈니스에 전념할 때가 되면 스스로 알수 있을 겁니다. 그때 본격적으로 아메이 비즈니스를 시작하십시오. 사람들에게 아메이를 설명할 때이 얘기를 하는 것을 잊어버리곤 하시죠. 항상 사람들에게 파트타임으로도 같은 조건으로 일할 수 있음을 확인하고 또 확인시켜 주십시오. 몇 번이라도 확인시켜 주어야 합니다. 파트타임으로 시작해서 걷기 전에 기는 법 뛰기 전에 걷는 법을 배우는 게 아메이 방식입니다. 준비가 될 때까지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아메이는 내일 당장 어딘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죠. 일단 시작해 보세요. 일단 시도해 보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시죠. 그렇게 아메이비즈니스에서 경험을 쌓다 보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수많은 분들이 아메이 사업으로 성공을 일구었는데 상당수 분들이 파트타임으로 시작해서 비즈니스를 일궈나가신 분들입니다. 좋은 생활 이야기 A 오디오 리치와 제이를 만나다. 오늘은 리치 디버스의 아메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10가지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손쉽게 나만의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 누구나 쉽게 사업을 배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과 함께 사업할 수 있으며 파트타임으로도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경제적 성과와 더불어 더큰 의미를 아메이 사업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아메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포인트로 꼽고 있습니다. 아직 들려드리지 못한 여섯 번째부터 열 번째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아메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열 가지의 두 번째 이야기에도 많은 기대 바랍니다. 감사합니다.